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신앙을 물려받는 사람이라는 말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두 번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미국 대통령은 세계의 대통령입니다. 실제적으로 세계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대통령을 뽑을 때는 항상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외교가 가능한 대통령을 뽑습니다. 미국 대통령 가운데 가장 존경받는 분은 제16대 대통령 에브라함 링컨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하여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그는 그의 어머니에게서 신앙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훌륭한 대통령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링컨의 어머니는 낸시 행크스는 링컨이 10살 되는 해인 1818년 10월 5일 풍토병으로 그만 세상을 떠납니다. 죽기 전 그는 어린 아들 링컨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브라함아, 이 성경책은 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책이란다. 내가 여러 번 읽어서 낡기는 했지만 우리 집안이 가진 보물 가운데 가장 큰 보물이란다. 나는 너에게 100에이커의 땅을 물려주지는 못하지만 이 한 권의 성경책을 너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것이 나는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단다. 아브라함아, 너는 이 성경책을 부지런히 읽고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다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부탁인데 아브라함아, 약속을 지켜줄 수 있겠니? 라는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어린 링컨이었지만 어머니의 유언을 쫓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그 약속을 지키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링컨은 어머니를 존경했습니다. 링컨은 어머니의 신앙 교육에 늘 감사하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에브라함 링컨은 성년이 되었을 때 친구에게 다음과 같은 어머니에 대한 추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어려서 성경 글을 읽지 못할 때부터 어머니께서는 날마다 성경을 읽어주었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아니하였다네. 통나무 집에서 읽어주시던 성경 말씀과 기도 소리가 지금도 내 마음에 울리고 있다네. 나의 모든 것은 천사와 같은 나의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네. 에브라함 링컨이 위대한 신앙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믿음의 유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디모데는 바울의 신임받던 제자였습니다. 디모데는 제자일 뿐만 아니라 아들도 무슨 아들이라고 했어요? 참 아들이라고 했어요.
참기름도 진짜 참기름이라고 표현하듯이 아들 중에 참 아들이라고 표현했고 동역자라고 부른 점으로 미루어 보아서 바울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었는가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영예라는 뜻입니다. 그는 이름부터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었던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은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애정과 칭찬 그리고 격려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몇몇을 살펴보면 첫째로 디모데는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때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라고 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빼놓을 수 없는 사람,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고 떠오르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기도 안 할 수 없고 전도를 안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떠오르고 생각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 믿음 좋은 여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의 기도 제목 가운데 가장 큰 기도 제목은 남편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늘 술 주정뱅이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예수를 믿기는커녕 아내가 교회 나가는 것조차 방해하고 늘 박해하고 구타를 일삼았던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술에 취한 남편이 집에 돌아와 보니까 누가 없어요? 아내가 없어요. 맞아주어야 할 아내가 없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난 남편이 집에 돌아와 보니 없으니까 화가 나서 보나마나 이 옆에 내가 교회에 갔을 것이다 생각하고 교회로 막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술김이지만은 어떻게 함부로 예배당에 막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바깥에서 틈을 보고 가만히 보니까 부흥회가 이제 마무리 좀 됐던 모양이에요. 그때 우리 다 같이 통성 기도합시다 그러더래요. 그러더만 불을 끄는 거예요. 바로 이때다 하면서 들어가서 부인의 머리채를 확 휘어잡아가지고 끌고 바깥에 나와서 팍 내팽개쳐가지고 볼새도 없이 막 사정없이 때려쳤어요. 그랬더니 그 부인이 말하기를 사람 살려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 부인 목소리가 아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술이 다 깨가지고 깜짝 놀라 이러고 봤더니 그 마을 경찰서장 부인 사모님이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서 죽을 죄를 지었으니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서장 부인이 뭐라고 했겠어요? 바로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교회에 나오면 용서해 주지만 안 나오면 남편에게 알려서 당신을 부녀자 폭행죄로 고소해서 감옥에 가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사모님, 당장 내일부터 나올 테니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에 나오는 듯 하면서도 주춤하면은 유부녀 폭행죄 그러면요 깜짝 놀라고 아이고 다음 주일날 또 뵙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지금은 술주정뱅이가 예수 믿고 그 교회 집사가 되었다는 한 일화가 있습니다.
아멘.
기도는 부인이었는데 응답은 누구를 통해서? 서장 부인을 통해서 응답이 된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생각하고 불렀던 남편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했다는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는 디모데, 기도할 때마다 떠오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기도할 때마다 떠오르긴 떠오르는데 나쁜 이미지가 떠오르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응? 그러면 되겠어요? 좋은 것이 떠올라야지. 아이고 그 화상. 그러면 안 돼요. 참 보면 좋고 만나면 좋고 헤어지기 아쉽고 그런 사람. 시편 54편은요 다윗의 시입니다. 그는 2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리고 3절에서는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라고 말한 뒤에 5절에서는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실로 무서운 기도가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인간 때려잡아 주시옵소서. 귀신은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인간 안 잡아가고 그러면 되겠어요?
아멘.
아니죠. 그런 기도이겠죠. 누가? 다윗이. 얼마나 다윗을 괴롭혔으면 그런 기도를 드렸겠습니까?
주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기도는 드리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마다 그 이름이 떠오르는 사람, 기도할 때마다 그 이름을 뺄 수 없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디모데는요, 믿음을 물려받았습니다.
주여.
본문 3절을 보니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했습니다. 5절에서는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로 나는 확신하노라.
아멘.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유산은요, 세 가지입니다. 뭐예요? 첫째는 무슨 유산이에요? 물질적인 유산이에요. 물질을 많이 물려주고 받을 수 있다면 다행이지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어요. 얼마나 돈을 좋아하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고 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못대가 되고, 머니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나이다 표현할 정도이니까요. 주목할 것은 세계 어느 나라건 부모로부터 천문학적인 돈을 받고 물려받은 2세네 3세 가운데 성공적인 인생을 산 사람은 손가락을 구부릴 정도입니다. 복권에 당선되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3%도 안 된대요. 거꾸로 97%는 그 복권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는 말입니다. 대부분 마약에 손을 대거나 알코올 중독자가 되거나 도박에 빠졌거나 여자들에게 편력하거나 그러다가 젊은 나이에 병들어 죽거나 자살하거나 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만 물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었더라면 엄두도 못 낼 일들을 돈이 있기 때문에 제멋대로 인생을 낭비하다가 인생을 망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유산이 뭐겠어요? 정신적인 유산입니다. 부자 아빠가 물려준 정신적 유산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세상에는 공짜가 없느니라. 둘째, 사람을 믿되 딱 반절만 믿으라. 부자들이 그런답니다. 세 번째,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하라. 네 번째, 항상 왜라는 질문을 던져라. 다섯째, 사람은 인생을 가장 중요하니까 바른 인성을 가지고 오늘을 살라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인생을 바르게 살고 가치 있게 살고 바르게 벌어 바르게 쓰라고 가르치는 삶의 태도가 무슨 유산이에요? 정신적인 유산이에요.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이웃을 생각하라. 나만 생각하지 말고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라고 말하는 것이 정신적인 유산인 것입니다. 정신적인 유산이 물질적인 유산보다 더 가치 있는 유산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유산은요, 영적 유산입니다. 디모데는 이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저도 어머니로부터 이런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우리가 삼성과 현대가 SK가 LG가 롯데가 두산가 한화가처럼 우리가 기업이나 빌딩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네? 말씀해 보세요.
무엇을 물려줄 수 있겠어요? 없습니다. 그야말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내 자녀에게 물려줄 것 쥐뿔도 없어요. 없어요. 큰 돈 없어요. 목돈 없어요. 다행이지요. 부족하지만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겠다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념이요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Right.
1977년 9월 16일 세계의 프리마도나, 오페라의 여왕이었던 마도나가 자기 집 화장실 입구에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53살이었습니다. 세계 음악 팬들을 설레게 했던 그녀, 선박왕 오나시스의 염문으로 화제했던 그녀, 부귀와 영화를 만끽했던 그녀였습니다만 한창 일해야 할 나이에 화장실 앞에서 쓰러져 죽고 만 것입니다. 그녀가 남긴 말은 이런 말입니다. 인생이란 그렇게 가는 거야. 어느 날 어느 순간 화려한 막은 내리는 것이란다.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마도나는 우울증으로 시달리다가 결국에는 많은 약을 먹어 중독으로 인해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남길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무엇을 물려주어야 합니까? 유대인들처럼 부모의 신앙을 물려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부모가 가슴에 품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누구 같은 인물이 나와요? 에브라함 링컨 같은 인물이, 디모데와 같은 인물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에게 신앙의 열정을 물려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녀에게 예수 정신, 예수 사상, 예수 가치를 물려줍시다. 그래서 인생을 바르게 살고 가치 있게 살아 가문을 빛내고 후손을 빛내는 축복의 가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석유 재벌이 된 백만장자 존 록펠러는 앤드류 카네기의 저서를 보고 읽고 영향을 받아서 자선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913년 록펠러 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그의 재단을 설립하여 20억 달러 이상의 돈을 전 세계인을 돕는 데 썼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적용하면 현재로 말하면 4,090억 달러를 썼다는 것입니다. 록펠러와 동시대에 살았던 철강왕 카네기 역시 영국과 미국 등지에 3,000개 도서관을 지었고 카네기 교육진흥재단, 카네기 국제평화재단, 자선단체를 설립했습니다. 뉴욕의 최대의 연주 건물인 카네기홀과 뉴욕 공립도서관, 카네기 멜론 대학을 설립하여 매년 7천만 달러를 사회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21세기의 최고 갑부를 뽑는다면 누구를 뽑습니까?
네, 빌 게이츠. 그 역시 게이츠 재단을 설립해서 600억 달러에 달하는 자기 재산의 절반인 288억 달러를 재단 기금으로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건강과 보건과 교육을 위해서 북태평양 지역 지원의 사업을 위해서 26억 2,300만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025년 5월 8일 향후 20년간 2천억 달러에 달하는 전 재산을 게이츠 재단에 기부한 뒤에 재단을 종료하겠다. 딴 사람은 지금은 록펠러 재단이 지금도 운영되어져서 뉴욕 맨하탄에 전기세를 안 낸다고 들었습니다. 다 내주기 때문에. 그런데 빌 게이츠는요, 내 살아생전에 모든 것을 다 쓰고 문을 닫겠다라고 했습니다. 멋있죠?
형제도 안 줘.
이름 나 내고 싶지 않다. 내가 도네이션 한 것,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제 앞으로 많이 살면 20년 정도 살 것 같은데 지난 5월달 어머니날 8일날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것을 지금처럼 낸다면 40년을 써야 되는데 2배 이상 약 매년 180억 달러씩 써서 20년 동안에 많은 사람 도와야 할 분들을 돕고 재단을 문 닫겠다 했습니다. 빌 게이츠 다음 가는 부자는 누구예요? 워렌 버핏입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 중 370억 달러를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그 중에 310억 달러를 빌 게이츠 재단에 도네이션했어요.
보냈어.
왜요? 자기보다 빌 게이츠가 돈을 더 유용하게 잘 쓰기 때문에 나는 따로 하는 것보다 그분에게 위탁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다. 그래서 310억 달러를 도네이션했습니다. 버핏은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2006년부터 본격적인 기부를 시작해 동료 억만장자들을 모아두고 크게 잔치를 베풀어서 기부 세계로 끌어들여 2019년 200여 명에게 5천억 달러의 기부금을 내기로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재벌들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재벌들.
놀래.
그들의 현주소는 어디입니까? 한국 재벌들의 기부는요, 주로 재산 상속에 집중하는 영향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2대, 3대, 4대 계속적으로 물려줄 수 있을 것인가?
그거야.
최근에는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처럼 재산의 상당 부분을 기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세정그룹 박순호 회장, 삼영화학그룹 이중환 사장 등은 과거 재벌들에 비해서 도네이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에 환원들을 많이 합니다. SK 창업주의 손자인 이승환 씨 같은 3세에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기부 문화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에 다녀간 훌륭한 많은 운동선수들이 있습니다. 어떤 선수는 1년에 1,500만 불, 어떤 선수는 2천만 불, 많게는 2,500만 불까지 받은 박씨 누구누구라고 내가 말은 않겠어요. 기부 행사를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남의 이야기할 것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무엇을 물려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물려줄 생각입니까? 정신적인 유산, 신앙적인 유산과 물질적인 유산을 함께 물려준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유산만 물려준다면 인생과 물질도 다 무너지고 만다는 것이 우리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 7절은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주라, 땅을 물려주라고 하지 아니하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고, 말씀을 물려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경우는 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물려줄 수 없고 돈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물려줄 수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신앙을 물려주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물려줍시다. 나의 후손에게 나의 신앙을 물려주는 멋진 여러분이 되기를 진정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느 가정에 아주 똑똑하고 잘난 며느리를 들였습니다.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누구하고 안 맞아요? 시어머니하고 안 맞아도 그렇게 안 맞을 수가 없어. 그야말로 복권이요. 안 맞아요. 시어머니가 얘기만 하면 며느리는 꼬박꼬박 말대꾸를 합니다. 음식을 만들 때는 시어머니가 뭘 시키면 또 토를 답니다. 어머님 요리학적으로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또 가만히 있다가 어머님 위생적으로 그러시면 아니되옵나이다. 보통 시어머니 같으면 그래 너 잘났다라고 하겠지만 뭐 참고 인내합니다. 며느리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대로 도대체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꾸 싸워야 되고 신경을 써야 되니까 누가 괴로워요? 자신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다가 한 번은 바람도 쐴 겸해서 친구 집에 찾아갔어요. 친구 집에 찾아갔는데 그 친구도 시어머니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자기 친구는 시어머니랑 얼마나 사이가 좋게 잘 지내는지 몰라요.
이리 와라 저리 가라 그래도 그 친구는 대답을 해. 네 어머님. 친정어머니보다 더 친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어머니하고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냐 하니까 너는 시어머니가 죽으라기도 죽을 거냐 하니까 나는 죽을 신용도 할 각오가 되어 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시어머니하고 맞지도 않을 때도 있을 텐데. 그때 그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나는 시어머니 말 듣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주 안에 순종하라고 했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게 하고 있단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시어머니하고 나하고 얼마나 사이가 좋은지 몰라. 나는 우리 어머님이 친정 어머니보다 더 좋다니까 편하고 깜짝 놀랍니다. 시어머니도 내 부모니까 말이 안 되고 나하고 어울리지 않아도 항상 내 어머니 하니까 그냥 사이가 좋아진 것이란다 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도 순종하며 삽시다.
아멘.
상식과 경험적으로 맞지 않더라도 그래야 가정이 평안합니다. 순종하는 사람은요 행복하고 편안합니다. 그러나 매사에 불순종하는 사람은 사랑도 잃어버리고 복도 잃어버리고 환경도 불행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누구하기에 달랐다고요? 지하기에 달려있다 표현합니다. 순종에는요 조건이 없습니다. 핑계가 없습니다. 순종은 무조건 따르는 것입니다. 자기 경험, 자기 지식 가지고 고집 피우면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분쟁과 싸움, 다툼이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가정생활도 순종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직장생활에서도 순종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하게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서로 올바른 신앙생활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 힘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땅을 물려줄 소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줄 돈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신앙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물려주되 나의 신앙을 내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서 내가 천국 간 다음에라도 그들이 식탁에 앉아 오손도손 이야기할 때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것은 바로 어머니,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의 축복으로 오늘 이 자리에 축복의 자리가 되었구나. 우리 더더욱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행복한 가문을 일으키자라고 그러한 아름다운 대화가 오고 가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후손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